스마트하게 움직여주는 것이 좀 좋겠죠? 스마트하지 않습니까 지금? <laughs> 스마트하니? 어렸을 때는 동네 어르신들이 뭐 걸어다니면서 시도 때도 없이 뿡뿡뿡뿡 이렇게 감, 방귀 끼시는 거를 제가 좀 어머 어쩜 저렇게 일부러도 저렇게 못하겠다고 이해를 잘 못했었는데, 요즘은 제가 나이가 드니까 뭐 저도 각 그 정도는 아니지만 <laughs> 이렇게 잘 나오는 것 같고, 또 제 주변에서 이런 북북 소리들을 자주 듣습니다. 물론 제 주변의 어르신들이 좀 연세가 드신 것도 있겠죠. 근데 제 또래만 그런 게 아니라 십 대, 이십 대 어린 여학생들도 저한테 생리 때만 되면 배에 가스가 너무 차요. 가스 빼는 법 좀 알려주세요. 이런 얘기 많이 합니다. 특히 많이 먹지도 않았는데 배에 가스가 찬다고 호소하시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이런 분들은 대부분 배 전체가 그득한 게 정말 복부 팽만감 때문에 굉장히 불쾌하다라고 말씀을 하시죠. 대장에 가스가 차서 생기는 증상입니다. 위장, 소장에서 소화되고 남은 것들이 마지막으로 처리하는 곳이 바로 대장인데, 소화되다만 음식 찌꺼기 그리고 세균들 때문에 가스가 많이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장내 환경이 건강한 경우에는 가스가 잘 흡수돼서 이렇게 배출이 잘 되는데, 혈액순환이 잘 안 되고 장내 환경이 안 좋아서 가스 운반이 원활치 않으니까 대장의 가스는 방귀로 뿡뿡뿡, 위장에 들어있는 가스는 트림으로 꺽꺽꺽 배출이 되는 거죠. 이럴 때는 혈액순환을 돕고 또 가스가 원활하게 잘 배출될 수 있도록 좀 몸을 스마트하게 움직여주는 것이 아무래도 좋겠죠. 그래서 일 분이면 간단하게 뱃속에 찬 가스를 빼는 운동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분이면 되니까 일 분만 한번 집중해 보세요. 첫 번째 가스 빼는 운동입니다. 발을 어깨 넓이로 두, 두 배 정도로 벌리고 서셔서 양팔을 쭉 벌리고 배에 힘을 준 상태로 오른쪽으로 이렇게 내려가십시오. 그 다음에 이때 왼팔은 위로, 오른팔은 아래로 이렇게 쭉쭉쭉쭉쭉쭉 늘려주시면 됩니다. 중요한 건 척추가 이거 할 때 앞으로 구부러지지 않도록 복부에 힘을 꽉 준 상태로 배 힘으로, 배 힘으로 이렇게 복부 힘으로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오는 게 중요합니다. 이렇게 양쪽을 번갈아서 열 번씩 해주시게 되면 위축된 근육을 이렇게 이완시켜서 간과 비장을 자극하는 운동이거든요. 대장의 연동 운동을 증가시키기 때문에 변비에도 좋고 무엇보다도 가스가 쭉 빠지는 데 효과적입니다.
두 번째 가스 빼는 운동입니다. 먼저 양발을 어깨 너비로 벌려주세요. 양손으로 허리를 고정시켜줍니다. 왼쪽 옆으로 반동을 주는 것처럼 다섯 번 정도 밀어주세요. 그리고 반대쪽 오른쪽으로도 같은 방법으로 반동을 주듯이 다섯 번 정도 밀어주시고요. 허리를 똑바로 펴고 골반을 중심으로 왼쪽으로 크게 열 바퀴씩 돌려주십시오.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이렇게 열 바퀴 돌려주시는 겁니다. 반대쪽으로도 똑같이 열 바퀴를 돌려주세요. 오른쪽으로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이렇게 열 바퀴 돌려주시고 이렇게 각각 스무 번씩만 해줘도 장 속에 고여있는 가스를 빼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 동작은 주로 앉아서 생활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동작이에요. 이런 분들은 장 운동이 둔해지면서 소화력도 떨어지고 배변 활동도 줄어들어서 장내 독소가 많이 쌓이기가 쉽습니다. 이 동작은 장 운동을 원활하게 해줄 뿐만 아니라 허리의 힘, 그다음에 유연성을 길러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가스 빼는 운동입니다. 의자에 앉은 상태에서 허리를 쭉 펴시고요. 오른쪽 다리를 왼쪽 무릎에 올려서 다리를 꼬아 주십시오. 그 다음에 몸은 다리 반대 방향으로 틀고 배에 힘을 꽉 준 다음에 십 초 정도 어우, 허리가 꺾이는 소리가 든다. 유지합니다. 반대쪽으로도 똑같이 해주세요. 이렇게 장을 쥐어짜게 되면 장이 자극이 돼서 연동운동이 촉진됩니다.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되면서 장에 혈류가 쌩쌩 흐르도록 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어떠세요? 좀 장이 편안해지는 느낌 받으셨어요? 배에 가스가 찰 때마다 여러분 꾸준히 해주시면 좋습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는 배에 가스 차는 일이 없도록 가스를 유발하는 음식 세 가지에 대해서 알려드렸잖아요. 생채소하고 탄산수하고 그 다음에 껌이었잖아요. 요거 피하시면서 요 운동 해주시게 되면 가스 쭉쭉쭉쭉 빠지는 그런 느낌을 여러분들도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대해 보세요.